근데 지용이 형은 개인적으로 네, 저랑 하는 게 좋았어요? 동훈이랑 하는 게 좋았어요? <laughs> 아니 뭐.
갑자기 뭐야? 직장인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한화생명과 뇌부자들이 함께하는 뇌피셜 시즌2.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과 전문의 김지용.
허규형입니다.
어느덧 시즌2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 예, 진짜 막방이네요.
짧은 감회 한마디 해주시죠.
처음에 했을 때 저희가 반팔 입고 했었잖아요. 그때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많이 추워졌어요.
와, 맞아요.
저희 복장도 달라졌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네, 이게 한화생명이랑 함께 하는 거여서 그런지 네, 저는 제 생각으로는 많이 봐주셨다 생각되는데 그만큼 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참 좋았겠다 싶네요.
네, 역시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저희에게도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고요. 역시 한화와 함께하니. <laughs> 네, 감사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참 이 자리에 없는 동훈이가 또 떠오르기도 하고요. 근데 어쨌든 저희가 오동훈 선생님이랑 같이 셋이서 뇌피셜 시즌2 이제 진행을 했잖아요. 근데 지용이 형은 개인적으로 네, 저랑 하는 게 좋았어요? 동훈이랑 하는 게 좋았어요? <laughs> 아니 뭐.
갑자기 뭐야? 네네. 저는 이런 질문이 개인적으로 어린아이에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고 물어보는 굉장히 폭력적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답변을 거부할게요.
네, 폭력적으로 느끼셨으면 <laughs> 죄송한데, 네, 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답변을 못하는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쨌든 제가 이 질문을 드린 건, 네, 오늘 저희의 주제와 관련이 있어서예요.
네, 오늘 저희 주제는 저희가 진료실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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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듣게 되는 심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끝없이 괴롭히고요. 방금 또 규영이를 순간적으로 괴롭혔던 이것은 바로 비교 심리인데요. 네, 자주 듣죠?
비교심리 진료실에 너무나도 많이 듣게 되죠. 네, 저는 이제 주로 직장인분들 많이 오시는 그런 곳에 있다 보니까 직장인분들께서 비교하시는, 네, 비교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그런 내용들 많이 듣는데요. 나보다 누가 연봉을 더 많이 받는다더라, 네, 누가 더 승진을 빨리 했다, 이런 것들 또 이제 굉장히 흔한 주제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이게 연봉이나 승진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부서랑 우리 부서가 되게 좀 뭔가 하찮은 일을 하는 것 같다, 저 부서가 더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 같다 하면서 비교하면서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학벌, 외모, 네, 어떤 정규직, 계약직 이런 걸로 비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참 이게 직장에서만도 비교할 걸 찾으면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직장인 아니신 분들도 평소에 비교 많이 하고 살죠. 그런데 직장이란 거는 유독 비교 심리를 더 몰아놓는 공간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읽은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학교 친구, 동네 친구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는데 직장은 직장 친구라기보다는 직장 동료라고, 회사 동료라고 많이 부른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경쟁할 수밖에 없는 관계이고 태생적으로 그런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저희 뇌피셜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아마 직장인분들이 많으실 테니까요. 다양한 비교 심리에 괴로움을 겪고 계실 텐데요. 이런 비교 심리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사연을 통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서 요리 유학 중인 학생입니다. 4, 5개월 전 처음으로 주방 알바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아무 경력 없이 무턱대고 주방에 발을 들인 거라 처음에는 좀 어려워도 익숙해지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아직도 제가 한없이 부족한 사람으로 느껴지고 자책을 하게 됩니다. 현재 저는 요리, 잡일, 홀서빙 등 올라운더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 요리 위주로 일을 하고 싶은데 사장님께서 인력이 부족하다며 자꾸 홀로 내보내시려고 해요. 하지만 요리하고 싶다고 이야기하기엔 제 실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나서기도 그렇고 괜한 말을 해서 주목받고 싶지도 않습니다. 알바 초반에는 물론이고 일한 지 몇 개월이 지난 요즘에도 툭하면 사장님께 잔소리를 듣곤 해요. 다른 동료와 비교 당해본 적도 있고요. 저 말고 새로운 알바생에게 주 업무를 맡기시기도 하는데 제 행동이 너무 느리고 칠칠 맞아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대다수가 남자인 이 주방에서 제가 여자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는 건 아닌가 하는 착각마저 들게 되었습니다. 제 앞 혹은 뒤에서 동료들이 대화하고 있으면 뒷담화를 하는 건 아닐까? 자꾸 신경이 쓰이는데 이것마저 너무 스트레스로 다가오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제가 이곳의 분위기 메이커 중 하나라 동료들과 사이가 나쁜 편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언제 한 번은 한 동료가 올라운더처럼 일하는 저에게 모두가 널 필요로 해 라는 얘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 그 말을 듣고 아, 내가 너무 예민했나? 나 자신을 부정적으로 판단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관점을 바꿔보기로 마음먹어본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노력해도 여전히 잡일을 위주로 하는 저 자신과 다른 동료들을 비교하게 되고 의기소침해지네요. 제가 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차라리 제 자존감을 낮춰버리는 이런 일자리는 그만둬서 회피하는 게 나은 선택인가 싶고요. 글이 너무 길고 두서가 없어서 죄송스럽네요. 그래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사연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예, 이게 외국에서 요리 유학을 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외국에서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힘들 것 같은데 이런 걸 병행하는 것도 힘드실 것 같고 게다가 뭔가 그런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정말 괴로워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일단 이분께서 차별받는다고 느낄 만한 조건들이, 그런 객관적인 조건들이 실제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호주도 아시안 차별이 좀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리고 남성이 다수인 곳에서 일하고 있으니 또 알게 모르게 느끼는 게 있을 거고, 또 요리하고 싶은데 계속 홀로 내보내고 실제로 다른 직원하고 비교 발언도 듣고 이런 상황들이 자꾸만 마음을 힘들게 만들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아, 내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라고 하려고 해도 이런 조건들이 또 자꾸만 비교 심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자존감에 자꾸 상처를 입게 되는 거죠. 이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따라오는 이런 생각들, 모습들이 이 사연에서도 좀 보이는데요. 내가 느리고 칠칠치 못해서 일을 안 주나? 같은 생각이나 다른 동료들이 이제 대화를 하고 있을 때 내 뒷담화를 하는 거 아닐까? 같은 이런 생각들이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자연스럽게 들 수 있는 어떤 생각들이죠.
이렇게 힘들 때 사실 회피하고 싶은 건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이잖아요. 아, 회사 가기 싫다. 아, 오늘 진짜 출근하기 싫은데. 이런 말 제 입에도 하루에서 여러 번씩 나오는데 생각해보면 이게 지금 정규 직장은 아니고 또 알바다 보니까 이런 스트레스를 못 참고 그만두실 만도 하다 말이에요. 저도 생각해보면 어릴 때 이제 알바를 좀 짧게 끝내는 경우들이 있었고 제 친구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회피하고 싶은 마음을 알아차리고 이끌려가지 않는 이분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 정도 상황에선 실제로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직장 탓, 남 탓, 환경 탓 하면서 에이씨 안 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지용이 양은 좀 그렇게 남 탓이 그래도 되는 편인데, 이분은 남 탓보다는 내 탓을 많이 하시는 그런 성격이신 것 같아요. 그 사연글 마지막에도 보면 글이 너무 길고 두서없어서 죄송스럽다. 그래도 읽어주셔서 감사하다라고 적어주셨잖아요.
아, 인상적이었어요.
맞아요. 그 기본 성격이 참 겸손하시고 나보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우선하는 그런 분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사연, 제가 읽으면서 봤는데 지금까지 온 사연 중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굉장히 정리가 잘 된 사연이었잖아요. 실제와 다르게 이제 자신을 부족하게 보는 이런 생각의 패턴이 직장에서만 나타나는 건 아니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실제와 다르게 자신을 본다는 거죠. 예, 분명 경력이 짧으니 이제 부족한 부분이 실제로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 이상으로 자신을 부족하게 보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예, 동료분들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모두가 널 필요로 한다고. 이거는 부족하기만 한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그렇다면 이제 실제보다 부족하게 자신을 바라보고 남들과 계속해서 비교하는 이 심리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 이제 솔루션을 저희가 얘기해 봐야 될 건데요. 먼저 단점 위주로 바라보는 스스로의 생각 패턴을 바꿔야만 합니다. 단점, 약점 대신에 이제 강점, 장점을 스스로 찾아보는 걸 해야 되는데 이럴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나 자신의 강점을 찾아보는 거고, 두 번째는 현재 상황이 가지는 강점을 찾아보는 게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사연자분의 강점은 뭐가 있을까요?
언어 능력, 표현 능력이 되게 강점이 있으신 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을 했을 때, 네, 외국에서 온, 네, 어떤 그 사람을 홀 서빙, 네, 계속 맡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컴플레인이 나올 수도 있고 그냥 말만 통하는 게 아니라 그 미묘한 감정이 오가는 것까지 캐치해야 되는데
네. 그리고 이제 외국에서는 이제 형도 알겠지만은, 네, 와서 막 물어보고 그러잖아요. 네, 괜찮냐, 네, 어떠냐, 네, 이런 걸 물어보는데, 그렇죠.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받는 입장에서도 힘든데 이게 물어보는 입장에서도 네, 쉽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네, 저는 뭐 생각만 해도 약간 손에 땀이 날 것 같은데, 네, 기본적으로 어떤 표현이나, 네, 어떤 사회성, 그러니까 소셜 스킬, 네, 이런 게 좀 뛰어나신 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뭐 동료들 사이에서 분위기 메이커, 네, 야, 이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네, 이런 장점들이 많으신 분 같아요.
이거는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렇다면 이제 현재 상황이 가지는 강점은 뭐가 있냐 이걸 얘기해 봐야겠죠. 올라운더라고 먼저 얘기를 해주셨어요. 올라운더로서 현재 경험이 가지는 장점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거에 시선을 계속 맞춰야 돼요. 분명히 아 이것저것 건드리느라 너무 얕게 배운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동시에 여러 가지를 배우는 거 분명히 장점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잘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이제 머릿속에 롤모델을 하나 가지는 게 좋습니다. 친구 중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친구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이럴 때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걔라면 어떨까? 의도적으로 계속 생각하고 한번 따라해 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또 저희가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요. 이 바꿀 수 있는 거 그리고 없는 거를 구분해서 네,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일단 뭐 직장 내의 객관적인 상황, 또 사장님의 어떤 성향, 이런 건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예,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뭘까요? 그 경력이 짧으니까 실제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긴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숙련도를 높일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고, 네, 해보는 거, 네, 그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일 것 같고요. 그리고 그만두는 거, 그것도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네, 선택지 중에 하나이긴 할 것 같은데, 저는 이분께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내가 요리 실력이 부족하고 뭔가 주목받는 걸 원치 않아서 요리하고 싶다 어필을 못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어필을 좀 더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리 실력도 사실 실제로 내가 가진 실력을 더 부정적으로 평가하시는 걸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실제로 이게 통하면 좋고 안 되면 그때 그만두시는 선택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생각도 조금 다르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아무래도 요리 유학을 하시다 보니까 요리는 주업무, 다른 거는 부업무, 잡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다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건 뭔가 잡일이고 뭐 좀 덜 중요한 일이고 라는 생각 때문에 더 힘드신 것 같습니다. 그 생각도 좀 다르게 해보시면 좋겠네요.
과거 이제 유명한 정신과 의사인 아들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열등감은 인간 발달의 기본 원동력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태어났을 때부터 필연적으로 비교를 하고 열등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형제, 자매, 부모님들은 다 걸어다니는데 자기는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그래서 부족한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이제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고 얘기했거든요. 심지어 이런 말도 했어요. 열등감은 연약한 인간에게 자연이 준 축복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열등 상황을 극복해서 우월의 상황으로 밀고 나가는 게 스스로의 잠재 능력을 발달시키는 자극제, 촉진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사연자분께서는 분명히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더욱 분명한 건 장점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느껴지는 열등감, 비교 심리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지금의 상황을 발전시키는 긍정적 원동력으로 이런 원료로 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너무 뻔한 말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지금 상황에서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스탠스인 게 사실이거든요.
네, 오늘은 직장 동료와 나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의 사연을 만나봤습니다. 이 고민을 위한 솔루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첫째, 단점 위주로 바라보는 자신의 생각 패턴을 바꿔라. 자신의 강점, 현재의 상황이 가지는 강점을 찾아서 긍정적인 면을 바라본다.
둘째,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되지 않는다면 어떤 롤모델을 생각하라. 같은 상황에서 그 사람은 어떻게 행동했을까, 어떻게 생각했을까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바꿀 수 없는 부분과 바꿀 수 있는 부분을 구분해라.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한 걱정은 날려버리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적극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열등감을 그 원동력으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네, 뇌피셜 시즌2 진행하시면서 좀 어떠셨나요?
아쉽습니다. 네, 사람의 마음이 또 참 좋았는데도 또 아쉽네요. 끝난 때가 된다니까.
네, 아쉬운 게 많네요. 네.
네, 저희가 아까 시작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봐주셔서 참 감사했다 싶은데 또 이런 마음이 듭니다. 다음 기회가 생긴다면 <laughs> 두 배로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고요. 네, 저희 한화생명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죠? 저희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1화랑 비교해보면, 네, 저 스스로도 오늘 방송이 좀 더 낫지 않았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정말로 시즌 3에서 만나뵐 수 있기를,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10회까지 진행되는 동안 많은 분들이 응원의 댓글 남겨주셨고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일일이 다 대댓글을 달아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번아웃이 와서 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아쉬운 마음에 몇 개 소개해 보려고 해요. 먼저 양동명님, 신체 건강만큼 정신 건강이 중요하고 신체와 정신의 밸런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힘든 시기지만 다들 함께 힘내면서 극복해봐요. 대한민국 직장인분들 다들 파이팅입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나대용님, 정신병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언제든 상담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들 파이팅!
네, 파이팅.
달아주셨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때 화이팅 화이팅 하시는 것만 봐도 얼마나 힘드신가 <laughs> 생각이 드네요. 네, 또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도 많았는데요. 사회초년생이라 잦은 실수가 고민이라는 으라차차님, 직장생활 10년이 넘었는데도 매일매일 업무 스트레스에 시달린다는 까루님, 또 상사가 마음에 안 드는 부하 직원의 뒷담화에 동참을 시켜서 괴롭힌다는 강가영님, 네, 개인적인 외모 지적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김민주님 등등.
이거 완전 사연급이네요.
네, 차마 소개를 다 드리진 못했지만 댓글로 남겨주신 모든 직장인분들의 이 무거운 고민이 저희와의 일을 10번의 만남으로 조금은 덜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뇌피셜 시즌2 마지막 시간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아쉽지만 네, 이 멘트도 이젠 잠시 안녕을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네, 잠시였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간이니까 저희 뇌부자들의 채널도 잊지 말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뇌부자들로 계속 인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뇌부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